안녕하세요, 혼입니다. 오늘 장은 나쁘지 않고 그냥 보합으로 마감됐죠. 보합으로 마감됐고, 종목별로도 코스닥, 코스피 전부 상승 종목이 많습니다. 그래서 계좌적으로는 힘드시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요게 빠져서 올라온 만큼 뭐가 올랐냐, 그렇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1%대 상승을 했지만 거의 소부장 파운드리 재료주들은 거의 그냥 보합권에 머무른 게 되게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보합권이었어요. 크게 막 뭐 3%, 4%, 5% 이렇게 오른 것들은 종목별로는 있지만 시장 전체가 그렇진 않았다. 거의 보합권으로 마무리됐거든요. 보시면 이게 오늘 분명히 월요일이고 미국 증시가 폭락했던 것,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 폭락했던 것 때문에 당연히 오늘 투심이 안 좋고 빠질 거야 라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도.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3일 상승 갔을 때 그랬죠. 다시 빠져서 테스트도 괜찮다. 그래서 괜찮다 얘기 드려서 다시 빠져서 조정을 좀 줘도 괜찮다. 그래서 조정 속에서도 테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 얘네가 정말 이게 폭락을 시키는가, 아니면 단기 수익에 대한 조정을 거치는가, 이게 대충 또 수급이나 체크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의중을 읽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오늘은 조금 좀 불쾌하지 않은 조정장 매수 기회도 주고 좀 이렇게 쭉 눌러줬다가 해주든지 아니면 좀 그런 걸 바랬는데, 사실 되게 어중간하게 끝이 난 거예요. 사실 제 기준에서 이렇게 돼버리면 되게 또 계속 어려워지거든요. 어려워져요. 왜냐? 항상 하락에 대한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재료도 그렇고 좀 시장에 대한 것도 있고 글로벌 시장도 안 좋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또 제가 이거를 이 4일 상승에 기준을 둘 수 있는 하나의 재료를 제가 12월 1일, 2일부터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어떤 거였냐면 잘 기억해 떠올려 보십시오. 12월 1일부터 개인의 매수 상위 종목에 곱버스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은 오미크론 있고 시장이 하락할 거다라고 베팅을 한 거죠. 매수 상위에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틀째 또 삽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얘기 드리죠. 얘네들이, 이 기관 외인들이, 개인들이 곱버스 사니까 계속 올려버리네? 그러면 3일째도 곱버스 사면 올릴라나? 그렇게 농담 삼아 얘기 드린 적이 있는데 3일째도 곱버스 사고 올랐어요. 그쵸? 그러니까 곱버스를 3일 연달아 매수하고 있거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리고 심지어 오늘 마지막 수급 종가도 곱버스 매수입니다. 그러면 내일도 올려줄까요? 보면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곱버스를 사서 곱버스를 사는데 얘네들은 레버리지 사고 올려버린다 라는 자체가, 요거는 시장에 대한 공포와 이런 것이라기보다 그냥 정말 수급놀이라는 게 되게 잘 보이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원래 주식은 사실 수급놀이입니다. 개인이 버글버글하고 몰려있는 주식은 주가 안 가죠. 그러니까 수급 놀이란 얘기예요. 근데 코스피도 안 좋고 빠질 거야 항상 당해왔어 하니까 그걸 역용해서 올려버리고 있잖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반등을 꽤 세게 해주고 있다는 거죠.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럼 내일도, 오늘도 개인 투자자가 곱버스 샀는데 그럼 내일도 올려줄 거야? 라고 물어봐 보면 더욱더 명확해질 수 있어요. 아, 정말 이건 수급놀이다. 더 명확해지는 거죠. 4일 데이터가 아니라 5일 데이터라면 더욱더 그렇죠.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 불안 요인은 있죠. 그 전에 쭉쭉쭉 올라줘라 해야 되는 우리의 또 시장의 문제도 있긴 합니다. 사실 우리가 옵션 선물 만기 네마녀의 날이 남아 있어요. 이번 주에. 그러니까 네마녀의 날이 있기 때문에 빨리 올려줬다가 그때 좀 하락하자 이런 것도 좋습니다. 얘네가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올려놨다 그때 좀 변동성을 줄 수 있겠죠. 그때 오히려 많이 변동성을 준다면 매수기가 또 될 수 있겠고, 장에 타격이 없이 조정이라면. 그래서 이 수급에 대해서 참 쉽지 않게 하고 있죠. 그래서 아직은 내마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승 갔다고 해서 비중을 다 채우시는 건 안 되겠죠. 분명 이렇게 상승에 대한 피로감도 있을 것이고, 4일 연속 그 양봉을 만들었다라는 것도 있고, 만기일이 있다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사신 게 있다면 사신 물량으로만 일단은 관망하시면서 추가 매수를 노려봐야 되지 않나 라는 포지션을 얘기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코스닥도 보시면 980포인트를 지켜주고 있죠. 지켜주고 있어서 크게 변동사항 없이 갔다. 코스피 200이 좀 더 상대적으로 강한 편인데, 코스피 200이 만약에 만기일 전에 400포인트를 넘을까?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지배적이지 않나 싶거든요. 저항대고 기간이 며칠 안 남았는데 여기까지 치고 빠진다. 칠 수 있겠죠. 그 대신 그러면 또 조정도 기다려야 되겠죠. 조정도 할 수 있다라는 걸 항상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정말 쭉쭉쭉 가면 좋겠어요. 어차피 보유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쭉쭉 간다 해도 거기 안에 대응 가능합니다만, 지금은 좀 글로벌 시장이 안 좋다는 것들, 그 다음에 얘네가 지금 수급 장난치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 좀 보시면서 매매 동향에 개인 매수 잡히는 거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중에 당연한 얘기지만 장중에 오늘의 매수 주체가 개인인가, 기관이나 연기금인가, 외인인가, 이런 걸 체크해 보시면 장의 방향을 더 읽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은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12월 1일 날짜죠. 12월 1일 날짜에 제가 그 12월 1일 날짜입니다. NHN 벅스라고 그 싸이월드 관련주에서 얘기 드렸죠. 한글과 컴퓨터랑 같이 얘기 드렸는데, 이 친구가 오늘 상한가 갔어요. 가장 되게 셌던 종목인데, 이 친구로 수익 내신 분 계신가요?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근데 제가 체크해놓은 체크대가 요렇게 했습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11,000원 이상 이렇게 얘기 드렸기 때문에, 사실 저도 요거 매수를 했는데, 매매를 했는데, 이게 반등 줘야 된다 그랬죠. 반등했는데 빨리 해줘야 될 때 해줘야 된다 했는데, 결국 그 수익 못 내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오늘 상한가 같고. 근데 이런 겁니다. 이런 얘기 드리고 싶었는데, 자, 굳이 얘기 드리면 이렇게 밑단을 잡았어야 되는 거죠. 지지할 수 있는 자는 여기였던 거죠. 근데 제가 좀 윗단을 체크한 거죠. 좀 더 힘이 있고 여기를 본 거죠. 이게 좀 잘못 그 맥점을 이렇게 요렇게 정확하게 해드리려면 요렇게 해드렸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탈했다. 그래서 손절 라인을 가장 짧게 하고 손해를 안 보려는 매매를 하다 보고 이 지지대에 대응하다 보니까 11,000원대 대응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말 그대로 정리를 했고, 오늘 같은 이렇게 보시면 요게 결과론적으로 보면 요게 트랩이었던 거죠. 이 꼬리가 달렸던 부분이 트랩. 하지만 종가상으로 그랬는데 종가상도 연날 깨졌단 말이죠. 종가상도 11,000원이 깨졌기 때문에 그 전에 대응한 게 맞았다라고 판단하는데, 요렇게만 보시면 차트가 되게 좀 위태위태한 거거든요. 요렇게만 보시면. 근데 이 결과론적으로 상한가 갔다 해가지고 요런 거를 아쉽다고 하고 다음에 또 매매하실 때 똑같은 패턴으로 요렇게 아 또 갈 거야, 또 아 그때 못 벌었어 라는 걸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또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올라가지 않고 떨어졌을 때 그대로 손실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내 기준에 맞는 원칙 매매하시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서 이건 가져온 거니까 항상 틀에 맞춰서 분할이든 뭐든 내 틀을 평정심을 지키고 깨지 말자 이런 얘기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오늘 종목은 NHN 받고 삼성전자부터 볼 건데, 삼성전자가 오늘 상승이 제가 그랬죠. 76,000원 넘어줘야 된다 얘기 드렸는데 이건 넘은 건지 아닌 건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이렇게 끝이 나버려 가지고 아 참 별로 참 찜찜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아까 지수 얘기 드렸던 것도 이거예요. 그냥 보합권이라는 게 뭐냐면 보합권이고 요러니까 삼성전자가 아직도 저항대에 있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내일 갑자기 하락이 된다. 그러면 이 지수에 저항을 맞고 떨어진 거죠. 결론은 121선과 76,000원이라는 금액대 저항을 맞고 떨어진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렇게만 보시면 일단 내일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몰라도 일단은 저항대 멈췄고, 그리고 내일 빠지면 저항을 맞았다라고 후 분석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원칙에 맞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번에 이게 허구가 아니고 진짜 상승 간다 그러면 저는 사실 삼성전자를 8만원까지 열어놓고 싶거든요. 8만원 정도, 78,000원, 8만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일단은 이게 이 파동으로 간다면. 그래서 8만원까지는 열어놓고 다른 종목들을 대응하자라고 얘기를 보고 싶은데 요렇게 신호를 제대로 안 주는 거죠. 어렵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또 개인의 투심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죠. 얘네들은 더 올리려면 올릴 수 있고 더 빼려면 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요렇게 어중간한 자리대에 걸쳐놓고 좀 개인을 저울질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그래서 좀 불쾌한 상승이다. 차라리 76,000 얼마 쭉쭉 뚫어주고 강한 거래량과 함께 또 거래량도 아쉽죠. 거래량도 지수 반등하면서 그냥 조금 찔끔찔끔 올려준 겁니다. 그래서 상승 1%는 삼성전자 많이 한 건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그렇게 또 되게 많이 받쳐주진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직까지는 좀 그렇다 얘기 드리고 싶고, 네패스아크란 종목이고요. 이 친구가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50,500원 정도 이때 금액대를 되게 잘 지켜주면서 지금 자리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갖고 온 건데, 그러니까 아직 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다 가지고 계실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안 가지고 계실 분은 안 계실 것 같은데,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좀 매수하기 좋은 관점대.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강한 상승과 강한 상승 후에 조정을 하고 있죠. 조정 중인 거죠, 이게. 조정하면서 이평선들이 다른 것들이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5일선이 올라오고 지지층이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정말 안전하려면 사실 좀 더 옆으로 좀 횡보를 해야 됩니다. 좀 빠지든가. 근데 빠져버리면 다시 또 저항이 될 수 있다는 불안 때문에 가장 좋은 게 여기에서 횡보해주거나 아니면 빨리 올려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방향에 따라 달라지겠죠. 삼성전자가 좀 강하게 치고 올라가서 저항대 뚫는다면 이 친구도 반대로 또 좋은 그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관심 좀 보시고, 그 다음에 후공정 기업 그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상승을 굳이 좀 몇 개 모니터를 해보니까 SFA 반도체나 아니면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어버브 반도체 이렇게 좀 후공정 기업들이 한 4%대 상승이 좀 나온 편이고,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보합권인 게 많았어요. 솔브레인도 보시면 얘기 드렸지만 거의 이제 약상승이죠. 되게 좀 이렇게 강하지 않은 그냥 보합권이라고 봐야겠죠. 코스닥 종목이니까. 상승할 때는 또 치고 올라가주는 15%까지 올라가는 놈이 1%도 안 되는 상승 마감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게 잠잠했죠. 조용했다. 그래서 종목별로는 거의 다 이랬다고 보이기 때문에 솔브레인도 마찬가지 관심 종목 맞습니다. 아직도 관심 종목 맞고 삼성전자에 따라서 시장에 따라 달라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장을 보시면 여태까지 한 달 넘는 패턴 동안 반도체나 정상적인 종목들이 움직였을 때는 항상 그 NFT 게임, 메타버스, 2차전지가 시세가 나왔죠. 근데 오늘도 반도체 삼성전자에 돈이 들어오니까 그 메타버스 관련주는 계속 또 조정이 나오고 안 좋아집니다. 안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또 한번 차트를 열어보면서 이걸 왜 가져왔냐 그러면 분명히 삼성전자, 하이닉스 얘네들이 또 조정을 받고 반도체도 조정 받으면서 또 상승 가겠죠. 그럴 때마다 여태까지 얘네들이 역으로 튀어 올라주면서 시장을 견인해줬고, 코스닥 지수를 견인해주려면 얘네들이 상승이 또 가야 되는데 견인이 되는 건데, 얘네가 견인해주고 움직였던 패턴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다시 움직여지는 걸 관찰하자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 맞춤 대응을 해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덱스터를 갖고 왔었고, 좀 떠 있었다 그랬죠. 금요일날 이제 그 얘기 드렸죠. 항상 지지대 사라. 그래서 지금 딱 오늘 덱스터가 금액대가 지지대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 반도체 관련주가 조정을 받고 이 친구가 간다 그러면 오늘 여기도 지지받은 거고 또 상승 갈 수 있는 것이고. 근데 사실 차트만 보고 그냥 그것만 보면 옆으로 좀 더 횡보를 해줘야 좋죠. 안전합니다. 이렇게 쭉 좀 옆으로 빼줘야 돼요. 빼주는 게 제일 안전해요. 빼주면서 이평선들이 좀 올라와 주는 게 좋습니다. 지지대가 올라오는 거죠. 뭐 볼린저 밴드 하단이나 아니면 61선이나 120선들이 올라와 주면서 조정 가는 게 제일 좋고, 관심 종목이 있다. 근데 하락에서 계속 빠져줘서 26,000원대까지 열려버린다. 그럼 오히려 매수할 때 부담이 없겠죠. 오히려 초기 매수를 여기서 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관심 종목에 항상 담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네가 또 내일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것인가, 오늘 급락이 나와서 내일 반등이 나올 것인가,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또 시장에 도움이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메타버스도 보시면 상승폭 이제 다 다릅니다. 이제 죽을 놈들은 죽어요. 그러니까 예전엔 많은 종목을 보고 3등주, 4등주도 봤지만 이제는 대장주들의 수급만 거의 체크하고, 대장주도 이제 개별적으로 갑니다. 가는 놈은 또 가고, 그러니까 살아남는 놈은 순환적으로 지금도 돌아가요. 죽은 놈은 그냥 죽어버리고, 그냥 그런 것들 때문에 자꾸 갖고 오는 거니까. 자, 자이언트스텝도 보시면 여기서 마감이 됐죠. 여기서 마감이 돼서 얘기 드렸죠. 얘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덱스터랑 어떻게 보면 자리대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쉬어주고 있는 거예요. 쉬어주고 있는데 혹시나 조정장에 얘네가 다시 튀냐를 보자는 거죠. 일단은. 그리고 나서 튀냐를 보고 뭐 단타를 치더라도 치는 것이고, 아니면 밑단을 또 열어놓고 다시 관심을 담을 수 있는 것이고, 계속 봐야 되는 섹터를 얘기 드렸죠. 그래서 이 친구랑 자리 키 맞추기 한 거죠. 그러니까 자이언트 스텝이나 그 덱스터나 지금 자리대는 똑같은 자리대죠. 사실 제 기준에서 이렇게 금액적 지지를 찾을 수 있는 금액대에서는 딱 똑같은 위치대 되돌려놨다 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똑같은 위치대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노뎁을 보시면 이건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최근에 해볼 수 있는 자리다 하고 해서 차트에서 추세와 지지대, 그래서 얘도 이제 상승 후에 조정을 이미 거쳐놨었고, 여기가 지지 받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해서 얘기 드린 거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올라가거든요. 이제 보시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소개시켜드리고 벌써 한 12% 정도 이게 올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올라가고 재차 빠질 수 있습니다. 분명 파동으로 봐도 빠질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도 중요해요. 이런 것들 어떤 거냐, 외봉으로 빠진 것들. 그냥 상승 쭉 갔다 그냥 쭉 빠진 것들은 다시 이렇게 튀어 올라 주거든요. 이런 것도 잘 이따 또 계속 얘기 드릴 건데, 이런 것들은 해볼 만합니다. 올라와 주니까. 근데 수급적으로도 얘는 나쁘지가 않았죠. 외국인이 갖고 있었고, 그 다음에 기관이 물량을 좀 이렇게 팔았지만 외국인이 수급을 받치고 있었다. 근데 오늘 개인의 매수인데도 불구하고 올라갔다. 그러니까 외인이 이런 거는 물량 조절하고 있는 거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조절을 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털고 나가서 개인한테 떠넘기고 간다 그러면 이렇게 안 나오죠. 더 빠지죠.
근데 물량 체크하면서 하고 있다고 보이고, 그래서 이노뎁 일단 대응하시면 좀 보여보시는 게 어떨까 일단 얘기 드리고 싶고, 그래서 또 갖고 온 게 맥스트예요. 그러니까 맥스트는 얘기 드렸죠. 제가 봤던 반등할 수 있는 자리가 60,500원 정도 얘기 드렸는데 이제 근접하지 않았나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 한번 오면 좀 튀어 올라 줄라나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오늘 저가를 보시면, 오늘 저가 보시면 62,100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금액은 아니죠. 그래서 금액대 딱 6만원 초반은 아니지만 일단 근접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관심 담아놓으시고 튀어오르는 걸 보자는 거죠. 튀어오르는가? 그럴라나? 이렇게 보고, 분봉도 보시면 자, 5분봉이고요. 장 끝날 때 보시면 일단 여기를 저점으로 해가지고 살짝 돌려주면서 끝이 났죠. 돌리면 끝이 났죠. 그래서 여기가 내일도 장중에 이탈 안 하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지만 추가 하락이 나오면 60,500원대까지 열어놓고, 이렇게 분봉 열어보시면 그날 내가 사고자 하는 매수 타점이 또 나와요. 이게 사야 되나 팔아야 되나. 그리고 만약에 내일 뭐 샀는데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가 저항이 될 것이고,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올라갈 수 있어도 저항이 여기까지는 되겠다. 65,000원이면 저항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저 지지와 저항 찾으시면 충분히 다 가능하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관심을 담은 6만원 초반대를 한번 공략해 보시자, 이렇게 얘기 드려보고 싶고, 분명 얘는 안 좋은 거 얘기 드렸죠. 얘는 제일 안 좋은 거, 나락갈 수도 있다. 그래서 잘 보고 해야 된다. 왜냐, 얘는 개인 매수가 많다. 개인의 아주 인기가 많다. 근데 오늘 외국인이 조금 들어오는 게 보이긴 하죠. 이 금액대가 다 다르니까 60,500원쯤 다 다르니까 소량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이는 거죠. 뭐 혹시 방향을 바꿔줄 수 있을까? 라고 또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타버스는 그렇게 보고, 자, 이제 게임이죠. NFT 게임이죠. 대장주를 보시면 위메이드고, 위메이드 제가 요때 안 왔네요 했는데 제가 그랬던 금액은 여기죠. 15만원대죠. 딱 15만원 정도였어요. 여기 금액이었죠. 13만 7천 정도. 지지받았던 흔적이 있던 여기 자리였죠. 15만원 정도. 근데 내일 또 급락이 나올 것인가? 또 급락이 나와서 오히려 급락이 이렇게 쭉 나오면 오히려 급락에 또 반등을 노리는 단타를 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 않고 계속 지속적 하락이 간다 그러면 밑단에서 열어놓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좀 싸게 매집을 시작해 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장은 추세가 꺾였습니다. 지금 위메이드는 꺾여서 NFT 쪽에 게임 NFT 쪽은 좀 밀린다 라고 보실 수 있는데, 하나만 보면 안 돼요. 얘는 이제 게임빌도 같이 봐야 되거든요. 게임빌도 같이 봐야 되는데 게임빌은 아직 안 깨졌거든요. 그러니까 게임빌은, 그러니까 위메이드는 그 전부터 막 이미 엄청나게 올랐고, 게임빌은 좀 그러니까 2등주 정도 되겠죠. 얘도 이제 대장선에 반열에 올라왔는데, 얘도 이제 같이 봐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이언트 스텝이나 덱스터가 좀 이렇게 같이 가는 것 같으면서 다르단 말이죠. 혼자 갔다가 혼자 빠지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이 친구가 또 얘는 아직은 추세가 안 깨졌고 하기 때문에 여기 추세대에서 반등해주는가. 여기가 이탈되면 오히려 위메이드랑 같이 하락할 수 있다 볼 수 있겠어요. 차라리. 그래서 좀 그렇게 같이 묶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지금 금액대에서도 반등해줄 수 있다. 충분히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이 친구의 흐름도 같이 보시면서 하시면 못 샀던 NFT 관련주도 또 매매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갖고 온 게 또 게임주 중에 다른 건 이탈되고 안 좋은 것도 있죠. 뭐 플레이위드 이런 것도 잘 가고 있고 <clears throat> 뭐 액션스퀘어 이런 거 잘 가고 있지만 네오위즈 좀 관심 갖자 얘기 드렸죠. 근데 넥슨지티는 좀 아웃이 됐어요. 그러니까 넥슨지티도 같이 봐왔는데 넥슨지티랑 위메이드가 그나마 재료가 있다, 그렇게 얘기 드렸는데 넥슨지티는 오늘 좀 하락으로 이탈이 돼버렸어요. 봤던 선을, 그러니까 추세를 이탈하고 여기 금액대 14,000원대는 지켜줬지만 좋겠지만 우리가 봤던 요 맥점, 그러니까 요때부터 했다면 아직까지 홀딩은 가능합니다. 아직은 가능한데 일단은 이 추세, 상승 추세였던 추세는 깨진 건 맞거든요. 그러니까 좀 이게 깨져서 하락을 가느냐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횡보할 수도 있고 꼭 빠진다는 아닙니다. 하지만 일단 이 14,000원이 깨지면 안 되겠다. 당장은 안 되겠다. 분명 밑단도 지지대는 있지만 추천드린 금액대가 아니니까 좀 그러면 물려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잘 보시면서 사신 분 있으면 대응하시면 좋겠고, 올라오면 되겠죠. 올라오면 하면 되겠죠. 평단가 올라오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오위즈고, 이 친구는 아직 살아있어요. 이 친구는 아직 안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섹터 조정 받았는데도 나쁘지 않게 기관이 물량 받쳐주면서 버티고 있다. 그래서 얘는 좀 이렇게 고점 시도를, 돌파 시도를 재차하지 않을까, 재차 돌파 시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보여요. 아직도. 그래서 아직도 지속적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한번 5분만 한번 봐볼까요? 어떻게 마감됐는가 보시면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횡보하다 끝났죠. 박스 그리면서 횡보하다 끝났다. 그래서 여기가 또 돌파가 나오면 또 여기 때 이렇게 분봉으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5분봉으로도 이렇게 저항 구간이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딱 당장 금액으로는 사볼 만한 자리고 이탈해야 될 자리도 나오죠. 바로 명확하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오위즈도 관심 종목 한번 지속적 관찰해 보시고, 그다음 플래티어라는 종목이고, 이 친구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소개시켜 드렸는데 이탈 안 하다가 또 다시 지지를 오랫동안 받아왔던 자리대에 또 돌아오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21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 금액대가 딱 떨어지는 금액이 아니어도 여기 보시면 여기 되게 진입할 수 있는 짙은 선이 생겼죠. 그러니까 24,000원 정도 구간에서 내일 또 올라오겠죠. 올라오면 여기 21선, 그 다음에 11선까지 올라와주는 그 지지대가 올라와주고 있다. 그래서 밑에가 더 탄탄해질 수도 있거든요. 탄탄해질 수 있다. 그리고 반대로 낙폭이 빠지더라도 여기 정도는 이탈 안 할 것 같긴 해요. 구름대 밑으로는 안 빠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단기 관심적으로 여기 때 맥점을 한번 보고 한번 대응해 보시는 건 어떨까? 이렇게 24,000 초반 한번 오면 한번 또 공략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나올까? 이렇게 한번 또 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2차전지 하니까 또 갖고 왔는데 계속 받고 있죠. 근데 2차전지 보시면 얘기 드렸죠. 예전에 여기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이죠. 금액. 그러니까 47만 5천원 정도 이 부근대가 오면 이 47만원, 47, 뭐 8만원 정도 요 금액대가 또 한번 지지받고 튕겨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서 일단 갖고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자리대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 얘도 단기적 추세대에 닿여 있고 추세와 지지가 받쳐주는 금액대, 그 다음에 이평선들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말 그대로 빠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옆으로 횡보할 수 있어요. 그것도 나쁘지 않죠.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혹여나 이게 빠지는 지지해준지 보면 또 반등각이 나올 수 있고, 또 아니면 또 나름 또 상승 가면 또 이쁘게 평단가 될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심 좀 담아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코프로비엠 40만원, 47만원 아니면 47만원, 8만원 정도 이때 금액대 한번 반등 나오는 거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노와이어리스고요. 얘도 또 오늘 5G죠. 얘는 여기 이때 이렇게 이거죠. 추천드렸던 여기 추세대를 벗어나지 않았죠. 시장이 무너져도 이렇게 좀 이렇게 트랩이 또 있었지만 여기 때 이탈하지 않고 오늘 또 올려주는 모습. 그래서 오늘 마침 또 거래량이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내일이 또 중요하죠. 오히려 내일 오히려 여기가 돌파돼 버리면 좋겠고, 그렇지 않으면 당장 또 매물 소화를 더 하면서 단기 박스 횡보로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계시면 잘 보시면서 대응하셔야겠죠. 저항대가 분명 존재하는 금액대니까 48,000원대 항상 밀렸던 자리. 그래서 재차 밀면 탄탄해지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이평선들이 올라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횡보해줘서 21선이 더 올라와줘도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횡보한 거 나쁘지 않다. 왜냐? 그래야 매물 소화니까. 그리고 오늘 상승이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물 소화를 다 했다. 이걸 뚫고 올라간다 못 보겠고, 내일 만약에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이 나오는 날이 있다면 돌파 매매까지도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SK고요. SK도 항상 저항대 그 여부를 엄청 얘기 드렸죠. 그래서 여기가 쉽게 뚫리지 않는다 얘기 드렸는데 지금 뭐 보면 뚫었다가 못 봐요. 이건 그냥 이게 트랩일 수 있거든요. 했다 바로 주저앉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요걸 뚫었다 안 보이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지수가 안 밀렸고, 그 다음에 지수 자체에서 아침에 좀 밀리고 밑꼬리 달아주긴 했습니다. 2%대에서 보합권까지 올려주긴 했는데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여기 저항대가 맞잖아요. 여기 27만 5천원에서 여기 지금 구간에서 27만 5천원 되게 힘든 구간인데, 힘든 구간에서 거래량이 전혀 죽어버려요. 죽어버리고 외국인의 보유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들어와서 차트는 올라가고 있지만 금액이 되게 미비하다는 거죠. 금액이 미비하다. 근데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 개인이 팔고 있으니까. 이게 수급놀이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SK가 이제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 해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막 매수를 안 해요. 그냥 오랫동안 물려있으면 에이 그냥 편하고 팔다 이런 심리가 지금 작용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 그러니까 이게 공매도를 치고 저항대였어 하고 뺄라 그래도 개인 매수세가 받쳐줘야 돼요. 개인 매수세가 막 붙어가지고 개인이 사줘야 공매도를 치는 거거든요. 근데 개인들이 매매를 안 하고 팔아버리니까 그냥 올리는 거죠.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항상 대비가 돼야 된다. 평단가에 따라서 항상 대비와 비중 조절이 아직은 돼야 된다. 그래서 정말 27만 5천원 뚫어주지 않는 이상은 항상 매도의 영역이라고 봐요. 아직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하셨고, 또 내일 오늘 또 미국 선물 지수나 이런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근데 뭐 최근엔 다 디커플링 돼서 반대로 갔기 때문에 내일 장은 또 모르죠. 또 가봐야 되고, 제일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건 일단 한 8시 40분경 예상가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예상가가 너무 떠서 출발한다 그러면 또 경계를 또 해보실 필요도 있겠고, 아 이게 떴다가 눌릴 확률이 높으니까 차라리 빠져주면 저가 매수세로 한번 째려보실 수 있겠고, 오히려 떠서 간다 그러면 좀 경계하시자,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좀 보수적으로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무튼 힘든 하루 고생하셨고, 오늘 방송 여기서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